허경영. 경제 대통령 허경영. 완벽한 정치 허경영. 정치 대통령 허경영. 능력 있는 대통령 허경영. 웃어주는 대통령 허경영. 재미있는 대통령 허경영. 발차기 대통령 허경영. 발차기 원조 허경영. 아니 어제부터 또 발차기 하더라고. 그래봤자 소용없어요. 발차기 원조 허경영. 원조 대통령 허경영. 삼삼 정책 허경영. 원조 맛집 허경영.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씨님께 드리겠습니다.
국가혁명당 후보 허경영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공동의장으로 임명함. 이월 십구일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예. 그 펼치시고 사진 찍으시고, 예. 펼치시고, 아, 좀, 지금 안 되시면, 예. 펼치시고. 우리 이병화, 박정희 대통령 농업비서였던 이병화 박사님이시고요. 우측에 계신 분이, 예. 그 다음에 우측에 계신 분이 그 양한섭 박사라고 농심그룹 연수원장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지금 임명장 받으신 분이 전주이씨 효령문중 총괄 관리하시는 총무유사님이십니다. 그럼 먼저 한 말씀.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총재님을 모시고 이렇게 영광된 자리에 참석하게 돼서 어, 개인적으로나 우리 그 문중 그 쪽으로나 상당히 보람차고 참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나오시고 이제. 다음에, 예. 이어서 그 전국 택시기사 기자단 임명장 수여식을 실시하겠습니다. 네 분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민 귀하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가혁명당 후보 허경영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직능본부 교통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함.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같이 이거 펼치시고 사진 좀, 예. 좀.
다음 분 강창호. 나, 나오시고 잠깐. 예. 교대 교대 하신 다음에 대기하십시오. 강창호. 임명장 강창호 교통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함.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경영. 다음 권성현. 들어가십시오. 예. 예. 임명장 권성현 교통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함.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 예.
택시 기사가 뭐 말을 한마디 하려니까 쉽지가 않게 고민이 됐는데요. 아, 우리 택시 기사들이 요즘 폭발적으로 우리 허경영 신인님의 후보, 대통령 후보님의 동영상을 많이 보는 추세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공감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모두 적극적인 홍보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그 박병찬 총재님이신데 임명장은 아니고요.